보험에서 가입이 가능한 Lady 여성질환 치유 패키지 보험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보험은 조금은 특이한 보험인데요. 사실 어떤 질병, 여기서는 여성 질병으로 인한 흉터에 관한 보장 내용이 모여, 모여있는 특이한 보험입니다. 어, 특징으로는 사십 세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는 육백 원 수준으로 가입이 가능하고, 보장은 여성 질환으로 인해 생긴 흉터에 대한 보장을 모아 놓았습니다. 제왕절개로 수술하고 비대성 흉터나 갑상선암으로 생긴 비대성 흉터에 대한 진단비를 보장해 주는데요. 패키지별로 보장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는 성대 및 후두, 후두의 신경손상 진단비가 있습니다. 질병코드 제이 삼십팔 점 영 진단 시 보상이 가능합니다. 또한 갑상선암 수술 후 비대성 흉터, 켈로이드 포함 진단비는 갑상선암으로 수술하고 비대성 흉터 엘 구십일 점 영에 대한 진단을 받으면 보상이 가능합니다. 또 유방절제 후 림프부종 진단비도 마찬가지로 진단비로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유방절제 후 림프부종 증후군에 해당하는 질병코드를 진단 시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왕절개 수술 후 비대성 흉터나 켈로이드 포함 진단비도 질병코드 오공공부터 오공구로 제왕절개를 해서 그 결과 비대성 흉터인 엘 구십일 점 영으로 진단 시 보상이 됩니다. 해당 질병은 제왕절개 수술을 받은 날을 포함해서 이 년이, 이 년까지 기간의 보험금 지급 대상 기간이 되고요. 보장 개시일은 계약일로부터 일 년이 지난 다음부터 보장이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수술은 회당 보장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상해흉터 복원수술비는 기존의 과거의 상해흉터 복원수술 보통 삼백만 원도인데 여기선 천만 원도로 보장이 되고, 안면부는 수술 일 센티미터당 이십만 원, 상지하지는 수술 일 센티미터당 십만 원을 보상하며 삼 센티미터 이상의 경우에 한해서 보장합니다. 애초에 직접적인 원상회복을 목적으로 이 년 이내 성형외과에서 이 센티미터당 보장을 받는 거기 때문에 여성분들한테는 낮은 보험료로 여성분들이 민감할 수 있는 외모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